반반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.
한쪽 한
한쪽은 털선, 한쪽은 깔끔선으로 그려볼게요.
털선은
그림을 그릴 때 지저분하게 여러 번 그은 선을 뜻한다고 하네요.
가네요.
가능한 여러 번 그어서 털선 느낌을 내줬어요. 이 정도면 털선이라고 해도 될까요?
이
저는 사실 이런 부스스한 선 느낌도 좋아하는데 확실히 여러 번 자꾸 그으니까 정확한 형태를 빠르게 표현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
가요? 확실히 가
또 선 두께가 의도치 않게 두꺼워진다.
같아요.
근데 일기장이나 노트에 끄적인 귀여운 낙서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어요.
나서 들어요.
채색도 일부러 더 러프하게 해서 외곽선이랑 어울릴 수 있게 해봤어요. 자, 다음은 깔끔선 갑니다.
자, 같은
큰 브러쉬로 그리는 건데도 아까랑 느낌이 진짜 다르네요.
네요.
깔끔선은 정확한 형태를 잡기에 아주 좋습니다.
손목이 근데 막
손목이 덜 아프고 효율적이에요. 막 폭신폭신한 느낌보다는 딱딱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약간 같아요.
인체나 기계, 건물 같은 매끈한 개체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? 채색도 조금 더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으로 해줘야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까는 터치감을 살려줬다면 이번에는 덩어리감을 살려주는 느낌으로 칠해볼게요. 자, 이게 털선 느낌, 이게 깔끔선 느낌.
이 임.
여러분은 어떤 게 더 취향인가요?